네, 오늘은 세븐나이츠2 1주년 기념으로 나오는 신캐 태오 그리고 카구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1주년 업데이트 어떤 것들을 하는지, 업데이트 대비 어떤 것들을 준비해야 되는지까지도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자, 그럼 바로 가보죠. 태오 카구라. 자, 먼저 태오는 누굴까요? 자, 태오 현재 나이트크로우 1원으로 활동하고 있으며 그 이외에는 밝혀진 바가 없습니다. 오를리의 냉정한 충고에 따라 파괴의 힘을 거부해왔던 자신의 과거를 되돌아보고 악의 연쇄를 끊기 위해 더 강한 힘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고 파괴의 힘을 받아들입니다. 태오의 소속은 구사왕이고요. 관계도를 보시면 에이스와 사제관계, 그리고 카일과는 숙명의 라이벌이고요. 에반, 사제관계, 오를리는 항상 태오 편이죠. 항상 태오의 옆에 있는데 아킬라는 보은 신뢰, 이런 관계네요. 포지션은 메타의 핵심 영웅이 될 겁니다. 공격형 메인 딜러였죠. 세븐나이츠 1에서. 세나 1의 스킬을 보시면 패시브 스킬에 자신에게 피해 무효와 오해를 부여하고 치명타율 60% 상승, 자신이 죽을 때 자신에게 4턴간 불사 효과를 부여, 흑풍참 적군 전체 공격력 퍼센트 관통 물리 피해를 2번 입히고, 흑익 만월참 적군 전체 물리 피해를 3번 입히고 턴제어프 3턴 감소, 그리고 궁극기 단악격풍참 적군 전체 공격력 퍼센트에 관통 물리 피해를 3번을 입히는데요. 그리고 플러스 알파로 세나 투게더에서 이런 얘기를 했었죠. 진영을 어떤 위치에 배치해도 역할군 조건을 무시하고 해당 진영 효과를 받을 수 있다. 이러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태오인데요. 태오 스킬 한번 보도록 하죠.
검의 폭풍이여, 진정한 자유를 보여주마. 공포를 떨치는 이 칼날에 전부 사라지리라.
역시 태오, 와, 간지의 끝판왕입니다. 태오는 공격형 이외에도 만능형으로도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어느 정도의 강력 피해와 핵심 딜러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PVP에 당연히 사용할 것으로 보이고 어떤 덱에서도 활용할 수 있도록 아마 나올 것 같습니다. 등급은 전설 플러스 등급이죠. 다음 카구라 알아보겠습니다. 카구라는 지난번에도 한번 알아봤었는데 지원형 카구라 나왔었죠. 근데 이번에는 좀 다른 카구라가 아닐까, 제가 아는 카구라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 고대 용들이 깨어나면서 봉인이 풀려버려 카구라의 어머니는 자신을 희생하여 봉인을 안정화시킨다. 그 후 카구라는 어머니를 이어 본격적으로 팔사검을 감시하기 시작한다. 파괴의 저주가 퍼지면서 봉인이 불안정해지기 시작하자 카구라는 자신을 희생하여 오로치의 해방을 막았다. 그러나 오로치의 힘에 잠식되어 완벽한 봉인을 위해 모험의 길에 오른다.
라는 짧은 스토리가 있고요. 소속은 세나1에서는 숨은 강자들이었는데 세나2에서는 아이사의 파수꾼으로 소속이 됐죠. 관계도를 보시면 에이스와 좀 연관이 있는데요. 너 역시 내 영지민이다. 이 은혜는 잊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죠. 포지션은 공격형 버퍼였고 그리고 debuffer였습니다. 세븐나이츠 1에서는 패시브 스킬 잠깐 보시면 아군 공격형 영웅의 공격력이 상승하고 자신에게 축복 효과를 적용, 적군 전체 방어력 감소 효과가 있습니다. 액티브 스킬, 적군 전체 공격력 퍼센트 물리 피해를 입히고 턴 제어프 2턴 감소. 뱀사냥, 적군 전체 공격력 퍼센트 물리 피해를 2번 입히고 100% 확률로 3턴간 중독 피해를 입히고요. 치명타 확률 100% 상승이 적용. 궁극기, 적군 전체 물리 피해를 2번 입히고 피해량의 30%만큼 흡혈, 그리고 적군 1명을 사망을 시킵니다. 추가적으로 세나 투게더에서 이런 얘기를 했었죠. 카구라는 체력이 낮아질수록 강해지고 독을 사용한다, 이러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했는데 우선은 스킬 영상 먼저 보죠.
칼라리는 너와 나의 눈동자가 비치지. 잘가. 하얀 포식자. 재물이여 빛나. 그녀에게 축복을 주소서. 동해의 피 상승해 주시고.
네. 카구라, 이번 카구라는 만약 공격형으로 나온다면 어느 정도 좀 비슷하게 팀적인 효과와 생존기가 조금 필요해 보이기도 하거든요. PVP에서 사용할 것으로 보여지고 특징상 체력이 낮아지는 이 특징상 공덱 쪽에서 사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등급은 전설 등급이죠. 자, 신캐는 11월 18일 나옵니다. 모두 뽑기로 잘 뽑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은 업데이트 미리 보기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시나리오 마지막 에피소드 강림 업데이트인데요. 주인공은 테오죠. 정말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죠? 저 역시 테오가 가장 최애의 영웅인데, 자, 다음 두 번째, 신규 8인 레이드가 업데이트 됩니다. 오로치가 등장하는데요. 이 레이드에서 제압 영웅은 전설 플러스 테오, 희귀 플러스 챙첸이고 단계가 확장이 되는데요. 싱글 16단계, 멀티는 7단계까지 확장이 된다고 합니다. 다른 레이드는 순차적으로 확장 예정이라고 하고, 그리고 신규 장비도 역시 추가가 되겠죠? 밍의 장비인데 밍의 망치, 밍의 구두 이렇게 나오고, 옵션은 주는 피해 증가, 받는 피해 감소, 궁극기 관련 추가 옵션까지 있다고 하니까 요거는 나오면 확실히 알 수 있겠죠. 여기서 또 신규 재화 선스톤을 얻을 수가 있는데 이 선스톤으로 장비를 또 만들 수가 있거든요. 이거 밑에서 다시 한번 알아보고, 그리고 세 번째, 영웅 초월이 확장이 됩니다. 56렙이 만렙이었죠? 이제 60레벨로 4레벨이 확장이 되고, 이 확장이 된 만큼 새로운 아이템 오브라는 게 추가가 됐는데요. 새로운 슬롯이 추가된 겁니다. 이거를 장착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오브는 원하는 옵션을 가진 장신구와 50레벨부터 착용 가능한 일반 오브를 조합해서 해당 장신구 옵션을 가진 새로운 특수 오브를 제작할 수가 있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만약 불사의 오브를 제작을 했다. 그럼 불사가 만약 없는 영웅이면 불사를 한번 할 수 있습니다. 장신구 효과를 한번 더 내는 건데 세나1의 세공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는 신규 코스튬 추가. 일단 유리와 코제트를 먼저 추가를 하고요. 이후에는 뭐 에이스, 린, 태오 이런 식으로 계속 추가한다고 합니다. 코스튬 관련해서 가격 할인이라든지 뭐 루비 판매 이런 것들은 많은 분들이 의견을 냈지만 아직은 조금 보류 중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 장비 소환 상점 리뉴얼. 야, 이거 중요한데요. 영웅처럼 선택 확률업이 추가되고요. 그리고 화겁 소환이 등장을 합니다. 추후에는 장신구도 여기서 업데이트 예정이라고 하고, 또 장비 소환 말고도 뭐 보석 소환 이런 것들도 추가될 수 있다라고 하니까 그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여섯 번째는 편의성 개선인데, 이 캡처본 하나로 요약하며 신규 복귀, 유저 버프 시스템 추가, 그리고 길드 레이드 개선, 입장 횟수를 주 3회로 증가를 시켜서 가장 높은 점수로 확정할 수 있게끔 만들고요. 그 제압기 타이밍 보너스 추가, 뭐 리듬 게임처럼 뭐 해당 타이밍에 누르면은 뭐 조금 더 추가 데미지를 부여하는 거, 그리고 펫 영혼석 변환 천장 추가, 그리고 신규 장비 도감 추가, 장비 강화 단계, 초월 단계에 따라서 도감이 추가가 되죠. 그리고 장비 다중 제작 기능 추가, 1회당 원래 1개였는데 이제 최대 30개까지 장비 제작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죠. 이벤트를 합니다. 첫 번째 이벤트는 영혼석 2배 획득 이벤트인데요. 이건 약 1주 동안 한다고 하고, 지금 영혼석 수급이 워낙 어렵기 때문에 이걸 이용해서 어느 정도는 좀 레벨업에 도움 받을 수가 있을 것 같네요. 근데 영혼석 티켓도 좀 많이 없어가지고 전략을 좀 잘 짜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자, 그리고 1주년 기념 카니발 이벤트를 하는데요. 여기에서 총 10,000루비, 뭐 전설 플러스 영웅 선택권, 전설 펫 소환권을 주는데, 이 이외에도 더 많은 보상이 있다고 하고, 전설 플러스 영웅은 린까지 선택할 수 있고, 그리고 전설 펫은 야, 한 개인 줄 알았는데 총 3개입니다. 소환권 2개, 선택권 1개 이런 식으로 준다고 하고요. 진짜 많이 기대가 되는데, 자, 그럼 이런 업데이트 우리가 대비해야 될 건 무엇일까요? 역시나 신캐를 뽑아야 되겠죠? 루비와 영웅 소환 티켓입니다. 최소 확정본까지는 가지고 있어야 되고, 모두 픽돌 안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태오 뽑아야 되죠? 문스톤이라 선택 확률 티켓 준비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리고 신캐 뽑았다고 가정하고 숙련작, 뭐 레벨작을 대비해서 숙련도 포션 뭐 다들 모아두셨죠, 당연히. 중급 숙련도 포션, 뭐 하급 숙련도 포션, 그리고 혹시나 없다면 뭐 레이드 티켓에 소탕권만 모아뒀어도 어느 정도 레벨업이 가능하긴 합니다. 그리고 신캐 뽑으면 역시 잠재도 찍어야 되죠. 잠재 대비 뭐 12, 12, 12 찍으실 분들은 8760개, 20, 17, 17 찍으실 분들은 28,560개 가지고 있으면 되겠죠. 여기도 곱하기 2 하면은 두 영웅 전부 다 대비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영웅 레벨이 확장이 되죠. 영혼석을 충분히 준비를 해놔야 되는데, 일단 2배 이벤트 구매를 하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미리 대비해 두시면 좀 더 좋긴 하겠죠. 자, 그리고 오브가 나오는 거 이걸 좀 준비해두면 좋을 것 같은데, 오브 아까 위에서 좀 설명을 드렸지만 불사 3세트와 무기력 1세트처럼 3세트 1세트 혹은 2세트 2세트 혹은 111 뭐 이런 식의 세트를 착용할 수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장신구 파밍 혹은 잊혀진 기억을 좀 가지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무난한 건 역시 불사, 그리고 시한 가속이 좀 많이 뜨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여기까지 1주년 업데이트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So can we just slow down? The only thing I'll do.